랭공이 디코 들어왔다. 나도 들어가야겠다. 아이?
Hi?
그래 그래. 랭공아, 너 시즌 끝나고 지금까지 뭐 했어?
응?
딱 시즌 끝나니까 기분이 어때?
나?
어.
뭔가 할 게 없어졌어.
뭔가 좀 공허하지 않냐?
어,
아니 연습할 거 다 끝나니까는 뭔가 후련하긴 한데 기분은 좋은데 너무 사람이 무료해지고 공허해진다 해야 되나?
음. 그리고 뭔가 심심해.
어, 사람이 일을 하고 살아야 돼 역시. 저희가 아직 그걸 안 했거든요 여러분들. 경기 끝나고 뭐냐 멤버들끼리 연락도 거의 안 했어요. 다들 그냥 이제 자기들 놀기 바빠가지고 톡방에 말도 없었는데 이제 근황이나 좀 물어봐야겠다. 야 공아,
응?
너, 너 당이랑 버파했다며.
어, 어제 했어.
누가 이겼어?
어제 그 스나는 내가 이기고 샷건은 당리 형이 이기.
아, 왜 나 빼고 했어?
<laughs> 아니, 어제 좀 갑작스럽게 하게 돼가지고.
아, 아, 진짜. 아, 아, 어?
어, 이따 하실?
고?
어?
좋은데? 아, 이게 지금 또, 씨, 아, 안 되겠다. 나 버파 설치 누르러 간다.
지금?
아, 근데 설치하는 동안 시간 좀 걸리니까.
어, 근데 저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스크림 있어요, 그랑프리.
아, 그럼 그냥 다음에 하자. 바쁜 사람 잡아서 뭐하니.
아니면 열두 시 할래?
<laughs> 아니야, 나 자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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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그래, 당리야.
아이?
예.
야, 너는 대회 끝나고 지금까지 뭐하고 지냈냐?
대회 끝나고 지금까지 뭐 하고 지냈냐고?
소감. 어, 랭공이는 그냥 되게 뭔가 할 게 없어서 무료해지고 심심했대.
나도 그래서 그냥 카트만 계속했는데 멘티스 타고?
게임 클장 민기님이에요.
<laughs> 어쩐지 멘티스 잘 타더라고.
어우, 멘티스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나만 계속 잠자고 있나? 아니, 잠에, 잠을 자면 잘수록 더 졸려져가지고 계속 잠을 취해서 잠만 잤거든, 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맞다. 아, hi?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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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
랭공이랑, 랭공이랑 버파 있어.
네네네네.
아, 그래! 왜 둘이 하냐고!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형이 없었잖아.
미안. 내가 잘못했다. 야, 록시야.
아, 근데 버파니까 개꿀잼이었어.
네.
너는 대회 끝나고 지금까지 뭐하고 지냈냐? 약간 소감 어때? 대회 끝나니까?
어, 현자 타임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알게 된 것 같은데요.
<laughs> 현자가 되었어.
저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천장 보고 멍만 때리고 있었습니다.
아.
오케스트라 연관 동영상 제동 자 뭐야 자동 재생 틀어놓고.
자, 제일 교양적으로 휴식하고 있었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램공이는 그냥 뭔가 뭔가 공허해졌고, 당리는 심심해가지고 할 거 없어가지고 카러플만 계속했고, 나는 그냥 잠만 디비 잡고, 록시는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멍 때렸다.
그러니까.
차라리 대회 때문에 바쁜 게 낫다? 이렇게 듣고 보니까는 좀 게임이라도 열심히 하지.
아니, 끝나니까 진짜 너무 공허해가지고. 아!
라인차.
끝나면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끝나니까 하고 다 하기 싫음.
음, 맞아 맞아, 그거 있어. 아, 시즌 끝나면은 뭐 진짜 뭐 어디 캠핑장 가서 바베큐 해 먹고 뭐 강릉 가고 막 별의별 생각 다 하고 있었거든 나도.
리얼.
아, 강릉은 한번 가보고 싶더라.
사실?
갈래?
어.
안 그래도 저번에 어.
응.
얘기 나왔는데
나는 강릉은 좀 마렵긴 해.
아니 진짜 가면 걔 좋긴 해. 아침에 깨고 딱 바다 보면은 망망대해가 그냥 쫙.
강릉 가이드분 한 분 계셔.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오.
아, 진짜? 인맥 뭐야?
어? 아, 한번 힐링 여행 갔다 와야 되나?
갈래? 강릉 투어 가이드 진짜 있는데?
누군데?
그니까 어떤 분이신데?
니돈
아!
아, 뭐야?
<laughs>
<laughs> 아, 맞아. 아, 맞네.
군부대 무려 강릉에서 제대.
맞네. 강릉 자랄이네. 아, 근데 이러면 오 인 집합 아니야?
아, 나 강릉 다 알고 있다 했어. 그것도 맞긴 해.
어허.
뭐야, 강릉 육 인까지 된다고요, 여러분들?
그거
아, 진짜?
근데 그건 백신 맞아야 가능한 거 아님?
아, 우리 다 게임하느라 바빠가지고 백신 맞을 시간도 없었는데.
나 요번 달 말을 예약해놨는데.
야, 그럼, 아, 이번 달 말이야? 인정이만 빨리 두 번 맞고 오면은 바로 이제 우리 다섯 명이서 다닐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은 사람 인원 안 쳐주는 거?
야, 강릉 삼 단계라는디?
그러면은 뭐야?
그니까 나도 몰라.
삼 단계면 오 인 집합 더 들어가면 이 단계라며.
아, 그럼 안 되는 건 똑같네?
이 단계는 될걸?
강릉은 삼 단계라며.
더 들어가면 이 단계래.
더 들어가면, 그냥 뭐 어디로 더 들어가?
강릉에서 더 안으로.
뭐 태백 이런 데 가란 건가?
<laughs>
좋은데?
야, 휴식하러 가가지고 등산하고 올 순 없잖아.
인정. 십 인정.
맑은 공기 마시며 별 보는 거지.
양양이랑 고성 싹 가능이라고?
아니, 또 별 사진 찍는 게 은근 재밌거든.
어, 그거 좀 맛있긴 해. 딱
아!
아, 뭐 하세요?
새벽에.
어,
아, 뭐해?
뭐해?
아, 왜 이렇게 나를 빨아제끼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아니, 나한테 부비부비 하고 싶어서 난리 나갔어, 아주 그냥.
둘이 사랑해?
<laughs>
이제 알았어?
뭐해?
오,
둘이 똑같긴 해.
와.
이건 그건 좀.
<laughs> 개 싫어하네.
말린다.
둘 다 싫어하네, 근데. <laughs>
넌 왜 싫어하냐?
어? 넌 왜 싫어하냐? 넌 용광호를 알아야지, 임마.
몰라서 물어?
나이스 팀보 안 참. 어, 나 근데 이거
야, 원투, 원투, 원투!
어, 이거 원투, 원투.
원투, 원투, 원투! 오! 잡았다!
나!
아!
오.
이게 팀장이지!
<laughs>
나이스.
네 명 만날 수 있어요. 아하.
아, 진짜 다섯 명에서 좀, 아, 다섯 명이서 놀러 갈 수만 있으면 너무 좋은데, 아, 유료택은 너무 감사합니다.
여행 마렵다.
저희는 그러면 스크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와, 이기적인 자식들.
그래, 이마트컵 준비 잘해라. 아니, 뭐래. <laughs> 그, 그 뭐냐, 그, 그 준비 잘해라.
예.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결국엔 퍼펙트 오 연승 미션은 깨지를 못했네.
어, 할까요? 계속 하실 건가요?
아니, 랭게임은 할 건데, 미션은 답이 없어 보이거든? 이거는 결국에는 실패하는 엔딩인 걸로.
아, 나도 오늘 스크림이나 잡아볼까?
미션 실패.
음.
오늘 아까 연락 왔어.
잠깐만, 유료 퇴근에 실패 눌렀다고요? 아.
와, 이걸 잘못 눌러? 야, 유료 퇴근을 실패할 수도 있냐?
그럼 뭐 실패했으면 무료 퇴근해야지, 뭐 별 수 있나.
<laughs>
<laughs>
무료 퇴근 씨. <laughs> 무료.
아, 돌겠네. 아! 뭐 하루쯤은 무료 퇴근할 법하지.
노방종 선언.
아니, 노방종은 아니고 대신에 이제 무료로 퇴근하는 거죠, 여러분들.